우리 아가들이 나갔습니다. 애들 없는 김에 저는 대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대청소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 방을 남았는데 방인 건지 여기서 잠을 자라는 건지 놀라는 건지 봄맞이 우리 아이들 방 리셋할 예정입니다. 짠! 지금 현재 저희 아이들 방 구조예요. 일단 버릴 거 다 버리고 뺄 거 좀 빼고 이제 좀 널널하게 여기서 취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야, 이러지 말아라잉. 아, 그냥 하지 말고. <laughs> 터졌어. 터졌어. 나 웨이브 넣을 수 있겠죠? 온갖 먹은 과자가 여기 다 모여있구만. 나 내 과자 다 어딨나 했는데 이것들이 범인이었어. 짠! 이렇게 완성됐어! 달았어요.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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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Home in the heart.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프로의 파노라마 필로우예요. 와우. 너무 크니까 좀 멀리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진짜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 이 베개 사이즈. <laughs> 반갑네. 저희 집은 이 베개로 싹 다 갈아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긴 베개 보신 적 있습니까? 은근히 맞는 베개 찾기가 쉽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 애기 낳고 나서는 잠을 한 번에 쭉 못 자고 자다 일어나는 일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잠자는 거에 되게 예민해지고 베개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한번 베개에 꽂히다 보니까 어, 이게 막 두통이 올 정도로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프로에 만나고 나서는 아주 편하게 잠자리에 들고 있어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이거의 장점을 제가 소개시켜드리자면 도대체 긴 베개가 왜 필요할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이들과 잠자리 갖기 전에 이제 저희 집도 그러지만 책도 많이 읽어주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소소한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 애들은 꼭 제가 누운 베개에 같이 누우려고 해요. <laughs> 각자 베개 하나 둘 세 개 눕는 게 싫은 거예요. 거리가 두는 게 그냥 엄마랑 딱 붙어 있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원래는 그렇게 늘 일상생활을 하다가 얘 만나고 나니까 그런 사소한 것들이 되게 불편했었더라고요. 사소한 것들이 약간 조금씩 수정되면 삶의 질이 살짝 상승하는 거 아시죠? 저는 태이가 아토피가 있기도 하지만 원래 침구 세탁에 조금 예민한 편이었어요. 저도 피부가 되게 알러지성 피부고 강이도 알러지성 피부고 우리 태이가 또 아토피도 있기 때문에 베개 세탁하는 데도 좀 집착을 하는 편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좀 예민해졌어요. 저희는 또 베개가 이거 만나기 전에 되게 많았어요. 한 침대에 꼬박 네 개는 다 있었어요. 걔네들 일일이 다 벗겨서 다 세척하고 했는데 좀 두 장 갑니다, 베개. 두 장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아침에, 아니, 밤에 잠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베개가 침대에서 온 사방에 굴러다니는 꼴을 보지 않아요. 밤새 옆으로 왼쪽으로 그러나 오른쪽으로 그러나 일정한 사이즈로 쭉 잠에 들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숙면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게 커버거든요. 커버를 좀 벗겨볼게요. 저희는 이 색상도 있고 어, 카키 색상도 있는데 감성적인 어, 색상인데 지금 약간 청소하느라 화이트로 좀 바꿔놨어요. 이전에 저희 카키 색상도 되게 잘 썼거든요. 사이즈가 높낮이가 다르죠. 이쪽이 조금 더 낮고 이쪽이 좀 더 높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은 어, 맞는 사이즈에 놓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딱 맞아요. 지금 저희 침대 킹 사이즈거든요. 이 침대가 딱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침대 위가 너무 깔끔해졌잖아요. 사실 그동안 맞는 베개 찾는다고 이 베개 저 베개 사면서 엄청 컬러풀해지고 디자인도 침구랑 너무 안 맞고 그러면서 침대 위가 항상 지저분하고 단정하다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거 하나로 지금 엄청 깔끔해지고 침실이 엄청 단정해졌습니다. 음. 짠! 이렇게 완성했어요.
짠! 여기는 오토 캠핑장입니다. 차에서 제가 구매한 텐트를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잘 어, 침대를 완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 한 겹, 그 다음에 이거는 차량용 그 열선 매트예요. 그래서 따뜻하게 좀 잘 수 있어가지고 시간 설정도 돼가지고 음, 이걸 구입을 했고, 프로의 프로의 베개를 좀 소개를 시켜주려고 해요. 이걸 왜 가지고 왔냐면은 어, 프로의 S 사이즈, 싱글 사이즈가 이 차의 일자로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가로 사이즈에 딱 맞더라고요. 이게 돌돌돌 말려져 있는 거. 뚜루루루루뚜루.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아요. 아, 이렇게 누워서 티비도 보면서 어, 아이들이랑 잠을 잘 수 있는 거예요. 짠! 드디어 텐트 내부를 전부 꾸며봤습니다. 맛있는 식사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러분. 여러분도 캠핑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야, 맛있겠다. 고기 완전 잘 익었어. 맛있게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자, 자 이제 밥 맛있겠다. 신나게 놀아서.
<laughs> 음.
맛있어, 채연아?
음. 그냥 이거 누나 하나만 가져갈게.
응, 먹어. 벌써 다 먹었어?
음.
응.
이거 줄 거야.
응, 태이 거야. 태이 잘라서 줄까?
축구를 보면서 라면 먹기. 짱이야, 짱. 예, 짱이지. 채연이가 배고프다고 짜파게티를 끓여달래요. 그래서 열심히 끓이고 있습니다. 오휴, 맛있겠네.
오늘은 제가 짜파게티를 먹어볼게요. 음. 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주 맛있어, 맛있어. 안녕.
안녕.
이제 저희는 잘 시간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고, 태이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응.
음, 우리 이번에는 세 명이서 왔는데 다음에는 엄마랑도 같이 오자. 알았지?
근데 나 배 아파.
많이 먹어서 그래. 음, 우리는 자고 내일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불 끈다. 태이야 올라가. 짠! 전부 해체를 하고 짐을 쌓아놨습니다. 이거를 차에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다 넣었습니다. 닫아볼까요? 닫히겠지? 성공! 또 다른 재미난 곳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요 바지락 채취 체험장이고요. 한 사람당 한 망씩 잡게 되어 있어요.
네네네네.
어, 오늘은 한 시에서부터 세 시까지 할 수 있고요.
두 시간이야?
예, 두 시간.
네네네네.
예.
잡는 법이나 이런 거는 알려주시나요?
어, 잡는 법은 뭐 이렇게 저기 갯벌을 파가지고 물어보시면 잘 알려줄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안내관리한테.
저희는 갯벌을 하려고 왔습니다. 거기서 엄청 많은 조개를 잡을 수 있대요. 태희야, 빨리 와!
우와, 어, 우와, 여기서 조개 캐는 거야. 태연아, 잘할 수 있어?
응? 응. 조개 찾는 거야?
화이팅! 어, 오늘, 오늘 바지락 요리해 먹자. 가자.
여기, 여기 물 아니고, 여기 물.
응, 맞아. 우리는 오늘 조개 잡을 거야. 태이도 많이 잡을 수 있지?
응.
아, 화이팅. 음.
꼬막.
아, 꼬막도 있네.
둘, 셋, 이런 이 정도 깊이에서 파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네네네. 우와, 조개다. 봐봐, 아빠 하는 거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봐봐. 이런 조개들이 있어. 이런 조개들. 그렇지! 찾아봐.
찾았어!
어디? 아빠한테 줘. 그렇지.
어,
태이야, 좀 찾고 있어? 너 그냥 흙놀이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없어.
여기 없으면 다른 데 가야지. 여기, 여기, 여기 해보자.
찾았어.
나이스. 아빠도 찾았다. 이야.
어, 여기 찾았어.
아, 거기도 있어?
뭔가 찾은 것 같았어.
어, 아빠 진짜 큰 거 찾았어.
난 짧은 거.
어, 빌려줘. 이 아이는 왜 이럴까요? 잡으라는 조개는 안 잡. 하지마. 하지마. <laughs> 장난꾸러기야.
야, 그래.
태이야, 여기 와봐.
어디야? 태이야!
짜잔. 채연이와 태이와 제가 잡은 바지락 두 봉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잡진 않았지만 그래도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일찍 끝났습니다.
충격적인 소식 있어요. 태희야,
응? 아빠, 하지 마!
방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으래. 방 바뀐 거 괜찮지?
응.
근데 누나 왜 그럴까? 어머, 쟤 지금 오열해, 오열. 태희야, 캠핑은 재미있었어?
응.
태희야, 누나가 저렇게 오열할 줄이야. 어떡해?
나는 독상.
누나는 속상? 뭐라고?
독상해.
누나 속상해, 그치? 끝 열심히 다 청소했더니 되돌려 놓으라고 지금.
응.
갑시다 이제.
이번엔 왜 따고 더 해줄게.
맘 봐주세요. 변신 로봇 찾으세요. 엄마, 엄마 책 읽어주세요. 엄마, 바지가 똥 쌌어요. 닦아주세요. 야, 똥 꼬서 냄 연기 나는 것 봐. 벌벌벌. 똥냄새, 똥냄새. 그런데 엄마가
엄마가 엄마마.